안녕하세요. 스포츠 분석 충래알비입니다. 스포츠 전문적으로 배팅 분석 조합과 종합정보 공유하고 있습니다. 최종 분석 조합과 분석글을 편하게 보고 싶으면 댓글 링크 확인하세요. MLB 메이저리그 십오 경기 분석 들어갑니다. 팔월 십사일 목요일 MLB 메이저리그 십오 경기 시카고 W vs 디트로이트. 이번 경기는 멜턴의 안정된 낮은 존 승부와 시카고 화이트삭스 타선의 하위 연결력 부진이 맞물릴 가능성이 크다. 스미스가 초반 흐름을 잡더라도 디트로이트 타선이 중반 이후 타이밍을 맞추면 경기 흐름이 바뀔 수 있다. 그리고 디트로이트는 불펜 경쟁에서도 시카고 화이트삭스보다 안정감이 앞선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시카고 화이트삭스가 홈에서 초반 선취점을 잡으면 변수가 될 수 있지만 전체적인 마운드 밸런스와 타선 완성도에서는 디트로이트가 우세하다. 일 디트로이트는 멜턴의 낮은 존 제구와 불펜 안정감을 앞세워 원정에서도 흐름을 가져갈 가능성이 높다. 시카고 화이트삭스는 스미스가 초반을 잘 막더라도 불펜 기복과 하위 타선 부진이 발목을 잡을 수 있다. 결국 전체적인 마운드 밸런스와 타선 응집력에서 디트로이트가 승리를 거둘 시나리오가 유력하다. 배팅 강도 요약. 승패 시카고 화이트삭스패 강추. 승 일 패패 추천. 핸디핸디패 조율. 언더 언더 추천. 캔자스시티 vs 워싱턴 중계. 이번 경기는 루고의 안정된 제구와 완급 조절이 경기 초반 흐름을 장악할 가능성이 크다. 워싱턴은 어빈이 직구 구위로 맞서겠지만 실투 시 장타 허용 위험이 높다. 특히 캔자스시티는 불펜 안정성과 타선 응집력이 뛰어나 후반 리드 상황에서 강하게 경기를 마무리할 수 있다. 그래서 초반부터 득점 압박을 이어가며 주도권을 잡을 가능성이 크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워싱턴 중심 타선의 한방은 변수가 될 수 있다. 하지만 종합적으로 마운드 타선 밸런스 모두에서 캔자스시티가 우위다. 일 캔자스시티는 루고의 노련한 경기 운영과 불펜의 안정성을 기반으로 홈에서 우위를 점할 가능성이 높다. 워싱턴은 어빈이 직구 구위로 맞서도 불펜 기복과 타선 연결 부족이 약점이 될 수 있다. 결국 전력과 운영에서 캔자스시티가 승리를 가져갈 시나리오가 유력하다. 배팅 강도 요약. 승패 캔자스시티 승 강추. 승 일 패승 추천. 핸디핸디 승 조율. 언더 언더 추천. 밀워키 vs 피츠버그. 이번 경기는 우드러프의 구위와 안정감이 승부의 핵심이다. 피츠버그는 켈러가 호투하더라도 불펜에서 약점을 드러낼 가능성이 크다. 반면 밀워키는 초반부터 우드러프가 흐름을 잡고 타선이 꾸준히 득점을 쌓으며 경기를 주도할 수 있다. 그래서 경기 후반으로 갈수록 밀워키가 승기를 굳힐 가능성이 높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피츠버그 중심 타선의 한방은 변수가 될 수 있다. 일 밀워키는 우드러프의 강력한 구위와 불펜의 집중력을 바탕으로 홈에서 주도권을 잡을 가능성이 크다. 피츠버그는 켈러가 좋은 흐름을 보여도 불펜 기복과 하위 타선의 연결 부재가 발목을 잡을 수 있다. 결국 전력 밸런스와 마운드 운영에서 밀워키의 승리가 유력하다. 배팅 강도 요약. 승패 밀워키 승 강추. 승 일 패승 추천. 핸디핸디 승 조율. 언더 언더 추천. 세인트루이스 vs 콜로라도. 이번 경기는 맥그리비의 안정적인 땅볼 유도와 콜로라도 타선의 원정 부진이 맞물릴 가능성이 높다. 곰버가 초반을 버티더라도 세인트루이스 타선이 중반 이후 승부를 뒤집을 힘을 가지고 있다.
그리고 세인트루이스 불펜은 홈 경기에서 안정적으로 리드를 지킬 수 있는 전력을 갖추고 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콜로라도가 초반 장타로 흐름을 가져간다면 변수가 될 수 있지만 전체적인 마운드 밸런스와 타선 응집력에서는 세인트루이스가 한 수이다. 일 세인트루이스는 맥그리비의 낮은 존 제구와 불펜 안정감을 앞세워 홈에서 경기 흐름을 주도할 가능성이 크다. 콜로라도는 곰버가 초반을 버텨도 원정 타격 부진과 불펜 기복이 발목을 잡을 수 있다. 결국 전체적인 마운드 밸런스와 타선 응집력에서 세인트루이스가 승리를 가져갈 시나리오가 유력하다. 배팅 강도 요약. 승패 세인트루이스 승 강추. 승 일 패승 추천. 핸디핸디 승 조율. 언더 언더 추천. 텍사스 vs 애리조나. 이번 경기는 켈리의 완급 조절과 안정된 제구가 경기 초반 흐름을 장악할 가능성이 크다. 애리조나는 갈렌이 삼진 능력으로 버티겠지만 장타 허용 위험이 잠재돼 있다. 특히 텍사스는 불펜 안정성과 타선 응집력이 좋아 중후반 승부에서 유리하다. 그래서 초반부터 압박을 가하며 주도권을 잡을 수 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애리조나 중심 타선의 한방은 변수로 작용할 수 있다. 하지만 종합적으로 마운드와 타선 밸런스 모두에서 텍사스가 한 수이다. 일 텍사스는 켈리의 노련한 운영과 불펜의 안정성을 바탕으로 홈에서 경기를 주도할 가능성이 높다. 애리조나는 갈렌이 삼진 능력을 발휘하더라도 불펜 기복과 하위 타선 부진이 발목을 잡을 수 있다. 결국 종합 전력과 경기 운영에서 텍사스가 웃을 시나리오가 유력하다. 배팅 강도 요약. 승패 텍사스 승 강추. 승 일 패승 추천. 핸디핸디 승 조율. 언더 언더 추천. 샌프란시스코 vs 샌디에이고. 선발 싸움보다 불펜의 집중력과 운영이 승부를 좌우할 경기다. 샌프란시스코는 불펜 기복과 득점권 집중력 저하가 발목을 잡을 가능성이 있다. 반면에 샌디에고는 안정적인 필승조와 타선 응집력이 뒷심 싸움에서 빛을 발할 수 있다. 그래서 루즈한 흐름 속 투수전 양상이 이어지더라도 경기 막판에 샌디에고가 흐름을 가져갈 시나리오가 유력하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한 방이 나오는 순간 승부의 향방이 달라질 수 있다는 점은 경계해야 한다. 일 번 경기는 불펜전 양상과 루즈한 투수전 흐름이 예상된다. 샌프란시스코는 불펜 기복과 득점권 집중력 저하가 약점으로 작용할 수 있다. 반면 샌디에고는 필승조 안정감과 타선 응집력을 바탕으로 경기 후반 승부를 가져갈 가능성이 높다. 배팅 강도 요약. 승패 샌프란시스코 패 강추. 승 일 패패 추천. 핸디핸디패 조율. 언더 언더 추천. 신시내티 vs 필라델피아. 이번 경기는 산체스의 안정된 낮은 존 제구와 신시내티 타선의 하위 연결력 부진이 맞물릴 가능성이 크다. 헌터 그린이 초반 강속구로 압도하더라도 필라델피아 타선이 중반 이후 타이밍을 맞추면 흐름을 빼앗길 수 있다. 그리고 필라델피아는 후반 불펜 싸움에서 확실한 우위를 점할 수 있는 전력을 갖추고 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신시내티가 홈에서 빠른 선취점을 잡는다면 경기 양상이 달라질 수 있지만 전체적인 마운드 밸런스와 타선 응집력에서는 필라델피아가 앞선다. 일 필라델피아는 산체스의 안정된 제구와 불펜의 탄탄함을 바탕으로 원정에서도 흐름을 잡을 가능성이 높다. 신시내티는 헌터 그린이 초반 강하게 몰아붙여도 하위 타선의 부진과 불펜 기복이 발목을 잡을 수 있다. 결국 전체적인 마운드 밸런스와 타선 완성도에서 필라델피아가 승리를 가져갈 시나리오가 유력하다.
배팅 강도 요약. 승패 신시내티패 강추. 승 일 패패 추천. 핸디핸디패 조율. 언더오버 언더 추천. 볼티모어 vs 시애틀. 이번 경기는 길버트의 안정적인 피칭과 시애틀 불펜의 완성도가 핵심이다. 볼티모어는 로저스가 호투하더라도 타선의 하위 라인업이 득점 흐름을 이어가기 어렵다. 반면에 시애틀은 다양한 타순에서 출루와 장타를 병행하며 경기 흐름을 주도할 가능성이 크다. 그래서 후반부로 갈수록 시애틀이 안정적으로 승기를 굳히는 시나리오가 유력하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볼티모어 중심 타선의 한방은 변수로 작용할 수 있다. 일 시애틀은 길버트의 강속구와 불펜의 완성도를 바탕으로 원정에서도 안정적인 승부 운영이 가능하다. 볼티모어는 로저스가 좋은 흐름을 보여도 타선의 연결력 부재와 불펜 기복이 승부를 뒤집기 어렵게 만들 수 있다. 결국 전력 밸런스와 경기 운영에서 시애틀의 승리가 유력하다. 배팅 강도 요약. 승패 볼티모어 패 강추. 승 일 패패 추천. 핸디핸디패 조율. 언더오버 언더 추천. 클리블랜드 vs 마이애미. 이번 경기는 윌리엄스와 페레즈의 강속구 맞대결이지만 불펜 안정감과 타선 응집력에서 클리블랜드가 한 발 앞선다. 마이애미는 페레즈가 구 위로 초반을 버티더라도 제구 흔들림이 나오는 순간 클리블랜드 타선이 이를 공략할 가능성이 높다. 그리고 홈 이점을 가진 클리블랜드가 중후반 불펜 운영에서도 안정감을 보일 전망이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마이애미 중심 타선의 장타 한방은 변수가 될 수 있지만 전체적인 마운드 밸런스와 후반 집중력에서 클리블랜드가 우세하다. 일 클리블랜드는 윌리엄스의 강속구와 탄탄한 불펜을 앞세워 홈에서 경기 주도권을 잡을 가능성이 크다. 마이애미는 페레즈가 초반을 버티더라도 불펜 기복과 하위 타선 부진이 발목을 잡을 수 있다. 결국 전체적인 마운드 밸런스와 후반 집중력에서 클리블랜드가 승리를 가져갈 시나리오가 유력하다. 배팅 강도 요약. 승패 클리블랜드 승 강추. 승 일 패승 추천. 핸디핸디 승 조율. 언더오버 언더 추천. 뉴욕 양키스 vs 미네소타. 이번 경기는 슐리틀러의 완급 조절과 안정된 제구가 경기 초반 흐름을 장악할 가능성이 크다. 미네소타는 라이언이 탈삼진 능력을 앞세워 맞서겠지만 장타 허용 위험이 변수다. 특히 뉴욕 양키즈는 불펜이 안정돼 있어 중후반 리드 시 승부를 굳힐 확률이 높다. 그래서 초반부터 주도권을 잡고 중반 이후에는 마운드 운영으로 경기를 지배할 수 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미네소타 중심 타선의 한방은 잠재적 위험 요소다. 하지만 종합적으로 마운드 타선 밸런스에서 뉴욕 양키즈가 한 수이다. 일 뉴욕 양키즈는 슐리틀러의 안정적인 피칭과 불펜의 견고함을 바탕으로 홈에서 우위를 점할 가능성이 높다. 미네소타는 라이언이 탈삼진 능력을 발휘해도 불펜 기복과 하위 타선의 약점이 발목을 잡을 수 있다. 결국 종합 전력과 경기 운영면에서 뉴욕 양키즈가 웃을 시나리오가 유력하다. 배팅 강도 요약. 승패 뉴욕 양키즈 승 강추. 승 일 패승 추천. 핸디핸디 승 조율. 언더오버 추천. 토론토 vs 시카고 컵스. 이번 경기는 가우스먼의 위력적인 스플리터와 직구 조합이 경기 초반부터 타자들의 타이밍을 무너뜨릴 가능성이 크다. 컵스는 호튼이 강속구로 맞서겠지만 토론토 타선의 응집력과 집중력이 흐름을 빼앗을 수 있다. 특히 토론토는 불펜 운영이 안정적이어서 중후반 리드 시 승부를 굳힐 가능성이 높다. 그래서 초반부터 득점 압박을 이어가며 경기를 주도할 수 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컵스 중심 타선의 장타력은 한방 변수로 작용할 수 있다. 하지만 종합적으로 마운드 타선 불펜 전력에서 토론토가 한 수이다.
일 토론토는 가우스먼의 위력적인 스플리터와 안정된 불펜 운영을 앞세워 홈에서 주도권을 잡을 가능성이 크다. 시카고 컵스는 호튼이 강속구로 버텨도 불펜 기복과 타선 응집력 부족이 발목을 잡을 수 있다. 결국 전력과 집중력에서 토론토가 승리를 가져갈 시나리오가 유력하다. 배팅 강도 요약. 승패 토론토 승 강추. 승 일 패승 추천. 핸디핸디 승 조율. 언더오버 언더 추천. 휴스턴 vs 보스턴. 이번 경기는 브라운의 강속구와 안정적인 제구가 핵심이다. 휴스턴은 초반부터 브라운이 타자들을 압박하며 경기 흐름을 가져올 수 있다. 반면 보스턴은 뷸러가 제구를 유지하더라도 불펜에서 약점을 드러낼 가능성이 있다. 특히 휴스턴 불펜은 홈에서 강력한 뒷심을 발휘하며 접전 상황에서도 리드를 지킬 힘이 있다. 그래서 경기 후반으로 갈수록 휴스턴의 우위가 뚜렷해질 가능성이 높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보스턴 중심 타선의 한방은 변수로 남는다. 일 휴스턴은 브라운의 강력한 구위와 홈에서의 불펜 집중력을 앞세워 주도권을 잡을 가능성이 크다. 보스턴은 뷸러가 호투하더라도 불펜 불안과 하위 타선 부진이 승부를 뒤집기 어렵게 만들 수 있다. 결국 전력 밸런스와 경기 운영에서 휴스턴이 승리를 가져갈 가능성이 높다. 배팅 강도 요약. 승패 휴스턴 승 강추. 승 일 패승 추천. 핸디핸디 승 조율. 언더오버 추천. 뉴욕 메츠 vs 애틀랜타. 이번 경기는 피터슨의 완급 조절과 낮은 존 제구가 핵심이다. 뉴욕 메츠는 초반부터 출루와 장타를 병행해 카라스코를 압박할 가능성이 높다. 반면 애틀랜타는 중심 타선 의존도가 커 하위 타선이 침묵하면 흐름이 쉽게 끊길 수 있다. 특히 메츠 불펜은 홈에서의 집중력이 뛰어나 후반 승부에서 강점을 발휘한다. 그래서 경기 후반으로 갈수록 메츠의 우위가 뚜렷해질 전망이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애틀랜타 중심 타선의 장타력은 변수가 될 수 있다. 일 뉴욕 메츠는 피터슨의 안정적인 경기 운영과 불펜의 집중력을 앞세워 홈에서 흐름을 주도할 가능성이 크다. 애틀랜타는 중심 타선의 폭발력이 위협적이지만 하위 타선 부진과 불펜 기복이 약점으로 작용할 수 있다. 결국 종합적인 마운드 안정감과 운영 능력에서 메츠가 승리를 가져갈 시나리오가 유력하다. 배팅 강도 요약. 승패 뉴욕 메츠 승 강추. 승 일 패승 추천. 핸디핸디 승 조율. 언더오버 언더 추천. 엘에이 에인절스 vs 엘에이 다저스. 이번 경기는 오타니의 강속구와 다양한 변화구 조합이 에인절스 타선을 압박할 가능성이 높다. 핸드릭스가 초반 제구로 버티더라도 다저스 타선이 타이밍을 맞춘 이후 장타로 흐름을 가져올 수 있다. 그리고 불펜 전력과 후반 운영 능력에서도 다저스가 확실한 우위를 가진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에인절스가 홈에서 초반 기회를 살리면 의외의 전개가 나올 수 있다. 하지만 전체적인 전력과 경기 운영 능력은 다저스가 한 수이다. 일 다저스는 오타니의 압도적인 구위와 불펜의 안정감을 바탕으로 원정에서도 흐름을 주도할 가능성이 높다. 에인절스는 핸드릭스가 제구로 승부하겠지만 다저스 타선의 집중력을 막기에는 한계가 있다. 결국 전체적인 마운드 파워와 타선 완성도에서 다저스가 승리를 가져갈 시나리오가 유력하다. 배팅 강도 요약. 승패 엘에이 에인절스 패 강추. 승 일 패패 추천. 핸디핸디패 조율. 언더오버 추천. 애슬레틱스 vs 템파베이. 이번 경기는 라스무센의 강속구와 슬라이더 조합이 초반부터 타자들의 타이밍을 빼앗으며 주도권을 잡을 가능성이 크다. 애슬레틱스는 제이 티 긴이 안정적인 흐름을 유지하려 해도 불펜 기복이 후반의 약점으로 드러날 수 있다.
특히 템파베이는 불펜과 타선 밸런스 모두에서 우위에 있어 중후반 승부에서 강점을 보일 전망이다. 그래서 초반부터 압박을 가하며 경기 흐름을 가져갈 가능성이 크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애슬레틱스 중심 타선의 장타력은 한방 변수가 될 수 있다. 하지만 종합적으로 전력과 운영에서 템파베이가 우세하다. 일 템파베이는 라스무센의 강속구와 완성도 높은 불펜 운영을 바탕으로 원정에서도 경기 흐름을 지배할 가능성이 높다. 애슬레틱스는 제이 티 긴이 초반을 버텨도 불펜 기복과 타선 응집력 부족이 발목을 잡을 수 있다. 결국 종합 전력에서 우위에 선 템파베이가 웃을 시나리오가 유력하다. 배팅 강도 요약. 승패 애슬레틱스패 강추. 승 일 패패 추천. 핸디핸디패 조율. 언더 언더 추천. 최종 분석 조합과 분석글을 편하게 보고 싶으면 댓글 링크 확인하세요.